입질 입질 걸었어. 걸었어. 이건 붕어다. 걸었어.
오, 좋아. 오.
붕어다, 붕어. 안녕하세요, 리틀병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멀리 제가 좋아하는 교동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보다시피 예전에도 일전에 한번 낚시를 왔던 곳인데 그때는 바람 때문에 낚시 못하고 어, 적당히 그날은 일찌감치 철수를 한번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오늘 폭염주의보가 떨어졌는데도 이 포인트가 생각이 나서 그리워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자, 이쪽은 제가 아침에 와서 살짝 그냥 부들 가장자리만 살짝 작업을 했고, 지금 물색은 전체적으로 다 흙탕물이에요. 지금 뭐 물색은 그다지 나쁜 편은 아니고 흙탕물이라 오늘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지렁이도 오늘 병주파 형님께서 한 통을 또 사주, 사주셨습니다. 또 옆에 지금 오늘 병주파 형님이랑 같이 동출을 했고,
전주파입니다.
아, 오늘 저 따라와서 오늘 더운데 고생 좀 하십시오.
오늘 뭐 수초 쪽이냐 맹탕 쪽이냐 뭐 테스트 겸 좋죠 뭐.
아, 그러네요. 저는 수초 쪽, 형님은 맹탕 쪽. 괜찮네. 비교 영상이네.
그렇죠. 어느 쪽이 좋은지.
아, 알겠습니다. 오늘 또 더운데 화이팅 하시고 쉬엄쉬엄 놀면서 하시죠, 오늘은.
화이팅! 갑시다.
네. 수심은 대략 지금 일 미터권 보이고 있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 지금 살치랑 좀 배스가 움직이긴 하는데 살치가 막 찌를 건들고 미끼를 탐하는 그 정도의 입질은 없습니다, 지금. 자, 오늘 더운 날씨에도 조금 쉬엄쉬엄 조금 약간 게으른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폭염주의 떨어졌을 때는 좀, 좀 즐기는 낚시, 좀 게으른 낚시를 한번 할 거고, 이쪽에서 붕어 한 마리만 좋다, 세 마리만 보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스피드를 오늘 좀 뿌려주자.
자, 오늘 쓸 거는 딸기랑 스피드, 스피드를 베이스로 하고 딸기를 약간만 첨가, 향만 주겠습니다. 향만. 흙탕물이어서 제가 오늘 딸기를 원래 잘 안 쓰는데 딸기를 섞은 겁니다. 흙탕물이어 가지고. 제일 긴 데는 사십 대, 제일 짧은 데는 이십팔 대, 총 여섯 대 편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뭐 간단하게 땅꼬지, 대산 받침틀 땅꼬지 이용했고, 채비는 항상 이 편한 채비, 에어뽕돌, 에어찌. 이게 써보니까 노지낚시에는 탁월해요. 저 뭔가의 변화를 주고 싶을 때 빠르게 변화를 줄 수 있고, 뭐 깎고 이런 거를 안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자, 여기 구멍에다가. 자, 지금 시각이 한 시입니다. 조금 쉬었다가 이따가 오후 한 세네 시부터 한 두 시간 정도 쉬었다가 이따가 한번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은 많이 불고 시원한데 지금 햇빛이 너무 뜨겁고 지금 가장 뜨거울 시간이 이제 다가오니까 저희들도 좀 점심도 먹고 좀 쉬었다가 이따가 다시 낚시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형님이 또 맛있는 국수를 사주셔가지고 국수 먹고 지금 왔습니다. 아, 오니까 그래도 밑밥 한 번씩 던져봤는데 그래도 이제 잡어가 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어, 느낌 괜찮고 바람도 시원하고. 자, 지금부터 오후 낚시 저녁 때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미안해.
어, 내 거요?
내 거.
아, 형 거. 아, 형 거 올라오면 왜 나한테 얘기해. <laughs> 바버를, 붕어를 부르는 잡어들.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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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졌어. 아! 붕어였는데. 아, 진짜. 아, 채비 엉키는 바람에 채비 이거. 아, 쓰러진다, 쓰러져. 어휴. 저것도 또 지랄이네. 이건 붕어다. 걸었어.
오, 좋아. 오.
붕어다, 붕어. 붕어. 딱. 입질이 딱 붕어였어. 걸었어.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자, 지렁이. 병주파 형님이 사준 지렁이를 먹고 나왔습니다. 짜잔짠. 자, 이제부터 시작인가? 시작이겠죠? 기다리던 붕어 첫 수가 나왔습니다. 꽉 찬 아홉 치는 조금 안 될 것 같고 여덟 치 이상, 여덟 치 넘습니다. 조금 모자란 아홉 치. 붕어 멋있네. 깨끗하고. 알았어, 살림망에 보관. 이야, 이야, 이 맛이야. 바람이 더 불어야 돼.
내가, 내가 밖에 빼놨었잖아.
네.
밖에 빼놓은 물이 더 차.
아, 그 정도예요?
응. 지금 내가 이거 지금 새로 떴잖아.
네.
따뜻해.
제가 아까 뜰 때도 목욕물이더라고, 완전히. 다섯 시가 딱 되니까 시작이 되는구나. 붕어 입질이.
걸었어!
오, 좋아.
걸었어!
오, 좋아. 오.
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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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가. 아, 동작에 아주 채색 좋은 노란 빠가. 얘는 보내겠습니다. 자, 가. 자, 지금 시각이 여섯 시 이십 분밖에 안 되는데 엄청 흐려졌어요, 날씨가. 그리고 물결도 일고 흙탕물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찌를 보기가 육안으로 식별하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일찌감치 바코 케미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이 시간에 케미 꽂기는 처음인 것 같네요. <laughs> 걸었어! 걸었어!
오, 좋아.
야, 아까 그, 그 자리입니다, 형님.
나온다.
똥 밟은, 아니, 내가 아까 여기 입질 한 번도 없다고 똥 밟았냐고.
얘기를 해줘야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똥자리인 줄 알았더니 한 마리 나오네. 와, 찌를 기가 막히게 올려줬습니다. 얘도. 지금 어두워서 케미 꽂고 있는데 입질 한번 딱 받아가지고 또 한 마리 나왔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삼 일대거든요. 단 한 번의 입질도 없었어요, 지금. 근데 단 한 번의 입질이 붕어였어요, 지금. 붕어 예쁘네요. 자, 조금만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지금 지렁이를 저는 바늘 모양 깨기로 하고 있어요. 바늘 모양으로 그대로 넣어가지고 안 돌려요, 일부러. 그대로 그냥 끝에만 나오게, 바늘이 끝에만 나오게끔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입질이 약간 좀 뭔가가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이쪽 부들에 붙여놓은 거는 골고루 나왔어요. 빠가 한 마리, 붕어 한 마리, 붕어 한 마리. 붙여놓은 것들은.
더블 포인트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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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걸었어.
아, 빠가야로! 빠가가 찌를 저렇게 올려? 와, 미쳐버린다. 야, 너 찌를 올리는 걸 배웠니? 자, 입질, 입질, 얘도 입질. 갔어. 아,
대체 엄청 잡는다 오늘.
갖다가 번호를 매겨놔야 되나? 야, 뭐야? 어씨. 지금 케미를 꽂아봤는데 잡어 입질 한번. 날이 저물면서 잡어가 빠질 줄 알았더니 안 빠지네, 아직도. 아휴, 어렵네요, 어려워 아주. 야, 붕어 두수 잡은 거 빨리 방생할게요. 얘네 날이 뜨거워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요. 어, 빵이 너무 좋습니다, 아주. 이거 방생 먼저 하고 조금 더 진행한다.
자, 멋져.
예? 진행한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철수할게요. 자, 가라. 아, 이제 좀 시원해지네. 입질, 입질. 걸었어. 붕어.
뭐야?
예.
오, 대박.
야. 야, 찌 기가 막히게 올려주네. 야. 마지막에 또 한 마리 나와주네요. 맹탕. 맹탕이에요, 형님.
아, 그냥 되는데.
지렁이 먹고 나왔어요. 아, 고맙다, 고마워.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자, 가라.
저 옛날에 여기 교동 포인트 알으려고 일요일날 낚시 끝나고 여기 한 바퀴 돌고 나갔어요. 두 번씩이나. 그것도. 이쪽도 있고 우리 앉은 등 쪽 있잖아요. 등 쪽 반대편에도 수로가 있어요. 자, 지금 마지막 대를 걷고 저도 철수하고 귀가하겠습니다. 아, 오늘 더운 가운데도 그래도 붕어 낮에도 두 마리 보고 케미 끼고 한 마리, 그리고 빠가사리도 세 마리 잡고 살치는 뭐 이루 말을 할 수 없고 뭐 여러모로 그냥 손맛은 재밌게 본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한번 여러분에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